저는 운동선수도 오래 운동한 사람도 아닙니다. 그저 평범한 30대 배가 나왔던 남자예요. 체력이 좋은 것도 아니고 다이어트도 여러 번 실패했던 흔한 일반인입니다. 그런 제가 러닝을 시작했습니다. 그리고 200일을 달리며 몸도 마음도 인생도 조금씩 달라졌습니다. 저는 운동을 정말 싫어했습니다. 땀 흘리는 것도 숨이 차는 것도 싫었어요. 그냥 앉아서 영상 보고 누워서 먹는 게 더 편했죠. 살이 찌든 말든 체력이 떨어지든 말든 그게 뭐 어때서 라는 생각으로 살던 평범한 30대. 그러다 어느 날 거울을 봤습니다. 지쳐있고 부은 얼굴, 꺼진 어깨, 그리고 살보다 더 무거운 마음. 그 순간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지금 이렇게 살아도 괜찮은 걸까? 그 질문 하나가 저를 밖으로 끌어냈습니다. 그날 처음으로 운동화를 신었습니다. 목표는 단 하나, 딱 1분만이라도 뛰어보자.